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친에서 비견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견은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른 것을 비견이라고 합니다. 즉, 갑이 갑을 본 것과 지지에서는 인을 본 것을 비견이라고 합니다. 을은 을을 본 것과 천간의 을, 그 다음에 지지의 묘를 본 것이 비견이 되고, 병은 천간의 병, 지지에서는 사가 비견이 됩니다. 정은 천간의 정, 지지에서는 오가 비견이 되고, 무는 천간의 무, 그리고 지지에는 진과 술이 비견이 됩니다. 다음에 기는 천간의 기와 미와 지지에서는 미와 축이 비견이 되고, 천간경은 천간에 있는 경과 지지신이 비견이 됩니다. 다음에 천간에 있는 신은 천간신과 지지유가 비견이 되고, 천간의 임은 임과 대지 해자, 지지의 해가 비견이 됩니다. 자, 계수는 천간의 계는 천간계와 지지의 쥐자자가 비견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행이 같고 음양이 같은 것을 비견이라고 하는데, 이 비견의 뜻을 한번 summary를 해 본다면, 보통 동색, 색깔이 같은 것이고 동향, 즉 운동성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즉 같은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통 형제나 친구를 상징합니다. 또 상호 부조의 행위라는 것은 같이 한번 잘 해보자, 뜻을 맞추어 해보자라는 그런 뜻을 많이 가지게 되고, 또 친교행위, 친구와 친하거나 순행성, 같은 방향으로 순하게 이제 방향이 같은 것을 말하고, 또는 우의 동업, 또는 협동 분배, 소비 지출을 나타냅니다. 즉 소비 지출이라는 것은 비견의 뜻에서 재물을 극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자의에 의한 낭비 요소가 됩니다. 이에 반해서 겁재는 타의에 의한 낭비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기량이라고 합니다. 즉 말이 한 마리 끄는 것과 말이 두 마리 끄는 것은 다르죠. 뭔가 움직일 때도 큰 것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비견이 되는 것입니다. 딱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뭔가 같이 나아가니 경쟁의 논리가 됩니다. 그리고 호쟁성이 되는데, 이 호쟁성은 남과 다투어 이기기를 좋아하지만 겁재와는 다른 양상을 띱니다. 겁재는 예를 들어서 내기를 한다면 끝까지 하는 것이고, 이 비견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는 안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간에 오는 비견과 지지에 오는 비견은 차이가 있습니다. 천간에 오는 비견은 보통 정신적인 번거로움이나 일의 지연 정도로 보고, 또는 정신적인 투쟁성, 뒤에 가서는 정신적인 투쟁성으로 봅니다. 그리고 지지의 인은 12운성, 나중에 12운성을 배우시게 되는데 해에서 장생을 하게 되고 묘에서 제왕지를 가지게 되며 미에서 입묘를 하게 됩니다. 즉 제왕 전 단계인 이 인의 단계가 건록이라고 해서 뭔가 나의 뜻을 강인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바탕이 되는 것이 바로 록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인이 오게 되면 보통 재물의 분탈 요소는 있지만 그래도 건강이나 수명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별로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천간과 지지의 뜻을 조금 다르다는 것을 유념해 두시고 이 비견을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